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미가서 4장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미가서 4장 1절에서 5절 말씀. 구약 성경에 미가서가 있습니다. 목차에 보면 옵욘미, 미가서 4장 1절부터 5절 말씀 서로 함께 읽습니다. 그날이 오면 주님의 성전이 서 있는 주님의 산이 산들 가운데서 가장 높이 솟아서 모든 언덕을 아래로 내려다보며 우뚝 설 것이다. 민족들이 구름처럼 그리로 몰려올 것이다.
민족마다 오면서 이르되 자, 자, 우리 모두 주님의 산으로 올라가자. 야곱의 하나님이 계신 성전으로 어서 올라가자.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님의 길을 가르치실 것이니 주님께서 가르치시는 길을 따르자 할 것이다. 율법이 시온에서 나오며 주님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 나온다.
주님께서 민족들 사이의 분쟁을 판결하시고 원근 각처에 있는 열강 사이의 갈등을 해결하실 것이니 나라마다 칼을 쳐서 보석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나라와 나라가 칼을 들고 서로를 치지 않을 것이며 다시는 군사훈련도 하지 않을 것이다.
사람마다 자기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 앉아서 평화롭게 살 것이다. 사람마다 아무런 위협을 받지 않으며 살 것이다. 이것은 만군의 주님께서 약속하신 것이다.
함께 다른 모든 민족은 각기 자기 신들을 섬기고 순종할 것이다. 그러나 우리는 언제까지나 주 우리 하나님만을 섬기고 그분에게만 순종할 것이다. 아멘. 우리의 말씀의 제목은 주님의 날을 기다리는 사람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제가 미가서를 선택하니까 어떤 목사님이 왜 이렇게 어려운 본문을 이렇게 선택하냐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미가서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조금 배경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미가 하면 생각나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바로 이사야입니다. 이사야와 미가는 함께 동시대 때에 말씀을 전했던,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했던 예언자입니다. 둘 다 미가나 이사야는 남유다에서 우상숭배를 하고 또 탐욕에 빠져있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심판하는 메시지를 전했던 예언자죠. 이사야는 귀족 출신입니다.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고, 미가는 우리 풍세처럼 시골에 살았던 모레셋이라는 작은 마을에서 복음을 전하게 됐습니다. 미가 이름의 뜻이 있는데 다 사람들마다 뜻이 있잖아요. 누가 주님과 같으랴라는 의미가 있어요. 누가 주님과 같으랴. 우리가 그 영어 찬양이 있는데 There's no like you 이런 거 있잖아요. 주님과 같이 이런 노래가 있잖아요. 그 가사처럼 미가는 그런 뜻이에요. 누가 주님과 같으랴? 주님처럼 사랑이 많으시고 우리 사랑하시듯 한결같이 사랑하시는가? 이런 말씀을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미가는 아주 매섭게 하나님의 백성들을 아주 강하게 그들의 죄에 대해서 또한 지도자들의 타락에 대해서 심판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북이스라엘이 아시리아 제국에 의해서 철저히 파괴되고 도륙당한 것은 하나님이 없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들의 죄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보다 우상을 더 숭배했고 지도자들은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많은 거짓과 악한 일을 했기 때문에 그렇다고 말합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도 비슷한 종말의 시대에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지금 봄이 왔잖아요. 근데 봄이 오면 참 좋았는데 요즘은 미세먼지 때문에 참 힘들더라고요. 오늘 오시면서 봤을 거예요. 하늘에 뿌연 연기를 보셨죠? 지금 강과 바다는 아주 미세 플라스틱 때문에 많은 물고기들이 죽어가고 있고 또한 자연이 파괴되고 있고 또 그것 때문에 또 사람에게도 많은 큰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없어서 것이 아니라 바로 인간의 탐욕, 인간의 욕망 때문에, 욕심 때문에 이런 문제가 일어난 것이죠. 그래서 사람의 욕망과 탐욕은 전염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급하게 아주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퍼져나가는 것을 보게 돼요. 미가서 1장 9절 말씀 보니까 이것은 사마리아의 상처가 고칠 수 없는 병이 되고 그 불치병이 유대까지 전염되고 기어이 예루살렘까지 내 백성의 성문에까지 이르렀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즉 죄의 바이러스가 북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남유다까지 모든 사람들에게 이 죄의 바이러스가 퍼져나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3장 2절 말씀 보니까 선한 것을 미워하고 악한 것을 사랑한다. 너희는 내 백성을 산채로 그 가죽을 벗기고 뼈에서 살을 뜯어먹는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거룩하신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탐욕과 죄의 바이러스가 막 퍼지면 그것을 어떻게 해야 돼요? 제거해야 되고 그것을 막으셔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어쩔 수 없이 하나님의 정의로운 심판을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바로 미가서 1장 7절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새겨서 만든 우상을 모두 박살내고 몸을 팔아서 모든 재물을 모두 불에 태우고 우상을 모두 부수어 쓰레기 더미로 만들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미가 예언자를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성이 을 뒤집어 엎을 것이고 예루살렘 성이 폐허가 될 것이며 그것은 더 이상 성전이 아니라 들짐승이 사는 그런 무성한 그 언덕이 있는 곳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심판을 하시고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시는 것은 단순히 우리를 그냥 멸망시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회복시키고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심판을 내리시고 어려움을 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날이 오면 주님의 날이 오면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구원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도대체 그날은 언제이고 또한 그날은 무슨 일이 일어날까? 오늘 말씀 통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주님의 날이 오면 우리가 주님의 거룩한 성전에 와서 진리의 말씀을, 복음을, 복된 소식을 우리가 경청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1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날이 오면 주님의 성전이 서 있는 주님의 산이 산들 가운데서 가장 높이 솟아서 모든 언덕을 아래로 내다보며 우뚝 설 것이다. 민족들이 구름처럼 그리로 올라올 것이다. 아멘. 미가 예언자는 먼저 예루살렘 성전이 완전히 폐허가 될 것이고 모든 것이 수풀로 덮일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이 예언이 정말로 587년에 바벨론 침략에 의해서 이루어집니다. 이걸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늘도 사라지고 땅도 사라질지라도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예루살렘 성전은 풀과 들짐승이 사는 황폐가 되었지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흙더미가 된 그 예루살렘 성을 다시 회복시킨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렇다면 미가가 예언했던 그날은 언제일까? 우리가 상상해 볼 수 있잖아요. 그날은 언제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그날입니다. 그날 이후로 주님의 날이 시작된 거예요. 미가서 5장 2절 말씀 보면 그러나 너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의 여러 족속 가운데 작은 족속이지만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자가 네게서 나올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자, 온 세상을 다스리는 분이 나온다는 거예요. 어디에서? 베들레헴에서. 그분이 누굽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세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심으로 주님의 날, 그날이 시작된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저기 여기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그 하나님 나라가 우리 마음속에 쑥 들어오는 거예요. 복음의 씨앗이 전파되는 곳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거예요. 베들레헴에 예수님께서 태어나서 십자가 나무에 죽으시고 또한 우리를 영화롭게 하여서 부활하셨잖아요. 그 부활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성전, 주님의 성전이 완전히 회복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주님의 날을 기다리는 사람들은 무엇을 해야 될까? 말씀 보니까 주님의 성전에 올라가야 된다고 말하고 있어요. 2절 말씀 보니까 자, 우리 모두 주님의 산으로 올라가자, 올라가자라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의 산에 오른다는 것은 믿음의 여정을 걷는 거예요. 높은 산을 우리가 등산을 하다 보면 허덕이고 힘들잖아요. 그러나 그곳에 딱 올랐을 때 온 천지가 보일 때 우리가 성취감도 있고 행복감이 느끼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의 여정도 때로는 곧은 길도 있고 삐뚤어진 길도 있고 자갈길도 있지만 우리가 그 길을 걸어가면, 끝까지 걸어가면 그곳에서 우리는 하늘의 성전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거예요. 그 거룩한 성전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고 그 말씀에 힘입어서 우리는 하늘나라를 오늘 경험할 수 있는 겁니다. 사도행전 11장에 보면 안디옥이라는 작은 지역이 있었습니다. 그곳에 복음의 씨앗이 뿌려졌어요. 하지만 건강한 교회는 세워지지 못했어요. 그러자 이 바나바라는 그 사도가 있었는데 이 바나바가 바울을 데리러 다소에 갑니다. 바울, 나와 함께 안디옥에 갑시다. 이 안디옥에 가서 우리가 한번 하나님의 복음 한번 가르쳐 보십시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바울이 허락하여서 바나바와 함께 그곳에서 안디옥에서 열심히 1년 동안 복음을 가르치고 또한 예수님을 전하게 됩니다. 그러자 놀랍게도 그곳에서 예수님 말씀이 전파되자, 복음이 전파되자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을 뿐만 아니라 그곳에 처음으로 그리스도인이라는 명칭을 얻게 돼요. 그리스도인. 우리가 지금은 난 그리스도인입니다. I'm a Christian 하잖아요. 그 명칭이 바로 안디옥에서 시작된 거예요. 예루살렘이 아니라 안디옥입니다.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그 유대에 있었던 땅이지만 안디옥은 저 위에 있던 터키 바로 밑에 있던 작은 마을이었거든요. 여기서 우리는 뭘 할 수 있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곳에 또한 가르치는 곳에 그곳이 하늘나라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사실 그리스도인이란 것은 존경의 표현도 있지만 조롱의 표현도 있어요. 쟤들은 그리스도인들이야, 크라이스트, 그리스도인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야 라는 조롱의 표현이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배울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었을 때에 사람들이 변화되는 거예요. 그 가정이 변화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지역이 변화되는 거예요. 그래서 안디옥에 있는 전 지역이 완전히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놀라운 축복을 얻게 되는 것이죠. 주님의 날이 오면 예수님을 통해서 진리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이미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지요. 그래서 우리는 진리의 말씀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배울 수가 있죠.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거짓된 사탄의 먹잇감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을 보게 돼요. 요즘 많은 교주들과 그런 거짓 목회자들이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어떤 대형 교회의 어떤 목사님이 코로나19 예방카드라는 것을 내놓으셨다 해요. 그 예방카드 19 카드를 받으면 우리가 빨리 치료된대요. 그리고 코로나 걸리지도 않는데요. 근데 이게 과학적인 증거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진리의 안에 바로 서지 못하면 우리가 혼돈할 수밖에 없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성경 읽고 말씀을 경청하면 선과 악을 구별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위로와 또한 치료의 말씀을 듣게 될 걸 믿습니다. 그럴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서 누리며 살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함께 두 번째 함께 읽을게요. 시작. 우리 한번 3절 한번 읽겠습니다. 3절 읽을게요. 시작. 주님께서 원각처에 있는 열강 사이의 갈등을 해결한 것이니 날마다 칼을 쳐서 봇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나라가 나라가 칼을 들고 다시는. 아멘. 이게 전쟁이 없는 날이 된다는 거예요. 주님의 날이 오면, 즉 예수님께서 오시면 전쟁이 없는 날. 근데 사실 우리 주위를 보면 매일 싸우잖아요. 하루에도 매일 싸우고, 그 한국 사회에서도 부모와 자녀의 갈등이 있고, 또 사랑하는 공동체에서도 부부 싸움 때문에 깨지는 것도 있고, 또 정치도 진보 보수 막 갈라져서 매일 싸우고 계속 싸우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분쟁의 사슬을 끊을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어요. 오직 예수님밖에 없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안기수 선교사님이 한 2, 3주 후에 오셔서 함께 설교하시겠지만, 이분이 모리타니아에 가서 선교하실 때에 막막했대요. 왜냐하면 그 지역은 다 모슬렘이니까 복음을 전할 수도 없고 내가 가서 뭐하나 무기력감도 느끼고, 하지만 말씀에 순종해서 갔대요. 근데 사실 그분이 그 예루살렘 가나안 지역 동편 모압 암몬 이쪽에서 선교를 하실 때 많은 사람들이, 모슬렘들이 예수님께 들어왔거든요. 근데 거기 잘 목회하시다가 선교하시다가 그 모리타니아는 서쪽이잖아요. 그쪽으로 보내신 거예요. 거긴 더 열악하고 더 강성파들이 많은 곳이었죠. 거기 가서 할 수 없는데, 할 수 있는 것이 없는데 하나님께서 길을 조금씩 조금씩 열어주기 시작하셨다고 합니다. 선교지에 가서 먼저 복음 전할 수 없으니까 학교를 건축하게 된 것 같아요. 학교를 건축하는데 두 부족이 있었는데 학교 짓는 것을 반대하는 부족, 그것을 찬성하는 부족이 따로 있었대요. 근데 자녀들을 위해서라면 거기는 대부분이 문명국가인가 봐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공부를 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된대요. 그래서 열심히 학교를 짓는데 막 그 한쪽에서 그걸 반대하는 세력도 있고 또 한쪽에서는 찬성하는 세력들이 막 갈등이 있게 된 거예요. 싸우게 된 거예요. 그러더니 선교사님이 좀 위협을 느끼게 됐나 봐요. 어떤 다른 부족에서. 하지만 끝까지 그 학교를 짓고 건축하게 된 것을 보게 돼요. 근데 그 학교를 지은 후에 놀라운 일이 시작됩니다. 많은 아이들이 그곳에서 공부하게 되고 또 한국어로 가르쳐주고 다른 다양한 것들을 프로그램을 통해서 알려줄 때 조금씩 조금씩 마음의 문을 열게 된 거예요. 그 두 부족 간이 화해가 되고 점점 점점 그 주변이 아이들이 좀 깨어지니까 생각이 열리니까 점점 점점 그 사회가 변화되는 것을 경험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다음 주에 오셔서 간증할 텐데 이걸 통해서 우리는 정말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주님 진리가 전파되는 곳에 우리가 항상 평화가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주님의 날을 기다리는 사람들은 전투사가 아니라 평화주의자예요. 초대교회에 핍박했던 율리우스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다른 종교인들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처럼 배려심과 친절을 배워야 된다 라고 말하더라고요. 그만큼 그리스도인들이 핍박을 받으면서도 다른 이방 종교에 대해서 친절하게 대우했다는 거예요. 요즘 우리 사람들이 기독교인들을 개독교를 하잖아요. 그런 말 많이 듣죠. 그 말 할 때 좀 모욕감 들잖아요. 내가 개가 아닌데 왜 나한테 개독교를 하지? 라는 것은 상당히 불편한 날이죠. 예수님이 싫은 것이 아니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그렇게 배웠어요. 예전에는 우리가 우상숭배자들로 생각을 했어요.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방인들이고 우상숭배자들, 그들은 나의 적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다른 종교에는 구원이 없죠. 당연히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진리이죠. 그렇지만 다른 종교의 사람들도 십자가의 은혜와 십자가의 사랑이 필요한 사람들이에요. 이해하셔야 됩니다. 다른 종교에는 우리 기독교적인 진리는 없어요. 그렇지만 그분들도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 사람들이고 예수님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들에게 조금 친절하게 대할 필요가 있어요. 전투적으로 싸울 게 아니라 우리가 영생을 얻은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서 그들에게 조금 더 다가갈 필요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걸 오해하시면 안 돼요. 사실은 전에는 그렇게 배웠어요. 우리는 진리이고 그들은 적이다. 진리는 맞는데 그들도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하고 구원이 필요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들과 샬롬, 평화를 누릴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찾아야 돼요. 우리가 만난 모든 사람들이 선교적인 대상으로 본다면 우리가 그들과 화해할 수 있는 것이죠. 평화를 나눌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 우리에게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 더 친절함과 배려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평화를 이루시는 저희 되시길 축원합니다. 마지막입니다. 함께 있습니다. 주의 날이 오면 오직 주님만 섬기며 풍성한 삶을 살게 됩니다. 이 이스라엘은 포도나무가 되게 많습니다. 그리고 무화과나무가 참 많습니다. 그는 흔한 거예요. 그 무화과나무와 포도나무를 먹고 마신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비싸진 않지만 모든 사람들이 풍요하게 먹고 죽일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4절 말씀 보니까 상반절, 사람마다 자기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서 평화롭게 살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요즘 많은 사람들이 어떤 풍요 속에 궁핍함을 누리잖아요. 그러나 주님의 날을 기다리는 사람들은 어떤 궁핍함 속에 풍요를 누릴 수 있는 그런 지혜로운 사람들이에요. 주님 날이 오면 믿음의 사람들은 온전히 주님을 섬기며 또한 영적인 풍성함을 누리며 살 수 있는 그런 비결을 배웁니다. 우리 요한복음 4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한 사마리아 여인을 만납니다. 그 여자는 남편이 5명이었어요. 지금도 결혼 한 번, 두 번, 두 번까지 한 사람 보면 좀 우리가 참 이해하기 힘들잖아요. 근데 2000년 전에 결혼을 5번 했다면 그 여자는 더 이상 그 인간 대접을 받지 못했던 것으로 볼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이 사마리아 여자는 자신의 어떤 기구한 인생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림을 통해서 좀 회복과 치료를 받고 싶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드리는 게 참 예배일까 고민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예수님을 만나자 그런 질문을 합니다. 예수님, 그 선생님 되겠죠? 선생님, 아니 어떤 예배가 참 예배입니까? 어떤 사람들은 예루살렘에 가서 드리는 예배가 참 예배고, 어떤 예배는 그리심산에서 드리는 예배, 사마리아에 있는 그리심산에서 드리는 예배가 참 예배라고 하는데 저는 참 예배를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 기구한 나의 인생을 조금 좀 치료되고 회복하고 싶어요. 그런 마음으로 예수님께 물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여자여, 내 말을 믿어라. 그러면서 이 산도 저 산도 아니라 참 예배를 드릴 때가 온다. 그때가 언제냐면 바로 지금이다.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예배 드리는 사람을 찾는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그러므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사람은 예배가 진리로 예배를 드려야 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예배와 영과 진리로 예배 드려야 된다. 그러니까 그 사마리아 여자는 예수님의 만남으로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 하나님을 섬기며 이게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저기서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라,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사실은 성령과 진리로 드리는 곳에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 더불어교회 이곳이 정말 성령과 진리로 드리는 그런 예배가 되길 축원합니다. 그래서 세상이 줄 수 없는 그런 풍성한 삶, 그런 삶을 누리시는 저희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